맑고 푸른 한강을 되살리기 위한 한강 종합개발 사업이 활발하게 추진되고 있는 가운데 서울 강남구 일원동에서 탄천 하수처리장이 기공됐습니다. 하루 50만 톤의 하수를 처리할 수 있는 탄천 하수처리장에 이어 12월에는 중랑천 처리장의 증설공사가 착공되고 90만 톤의 안양 처리장과 50만 톤의 난지도 처리장은 내년에 착공됩니다. 이들 4개 하수처리장의 공사가 모두 끝나면 서울의 도심에서 나오는 전체 하수 발생량을 무난히 처리하게 됨으로써 한강물은 더욱 맑아질 것입니다. 또 하수나 폐수가 강물에 섞이지 않게 하기 위해 총연장 277km나 되는 분류 하수관을 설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행주대교에서 암사동에 이르는 36km의 한강 줄기에는 굴곡이 심한 수로나 얕은 곳을 정비해서 항상 맑은 물이 흐를 수 있도록 하는 저수로 정비공사를 비롯해서 도로 확장공사와 관련 시설 공사들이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제1한강교와 국립묘지 간에는 4차선의 올림픽대교가 건설되고 총연장 50km의 강변도로가 신설 또는 확장되고 있습니다. 강변에 버려졌던 공지는 운동장과 휴식공간으로 조성돼서 다양하게 활용됩니다. 한강을 종합적으로 다듬고 가꾸는 사업은 민족 번영을 달성코자 하는 정부의 의지가 담겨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국토를 아름답게 길이 보존하고자 하는 국민적 여망이 담겨 있는 민족의 대역사이기도 한 것입니다. 80년대 후반에 이 한강 종합개발 사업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되면 한강은 여유와 낭만이 넘치는 곳으로 각광받게 될 것이며 이와 아울러 우리의 서울은 올림픽 개최도시로서의 깨끗하고 아름다운 면모를 온 세계에 자랑하게 될 것입니다.